오늘은 사 주 동안 나만의 책 만들기 수업이 있어서 어, 준비하러 왔습니다. 어, 보니 콩바 사장님의 엘피가 있네요. 지하에다 보니 제습기는 필수겠죠? <laughs> 저희 전경은 이렇습니다. 콩밭 커피 사장님이 커피를 볶는 공간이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책을 만드는 수업을 진행하는 곳이기도 하지요. 콩밭 사장님이 이제 고른 책들도 여기 가지런히 책꽂이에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오늘같이 약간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좀 이런 향 같은 거를 좀 켜놓거든요. 그래서 나그참파 향으로 조금 수강생분들이 오시기 전에 조금 피워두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책방에도 나그참파 좀 많이 틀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쭤보신 분들이 많은데, 나그참파가 가격도 가장 저렴하고 조금 그래도 용이하게 킬 수 있는 인센스여가지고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기분 전환도 되고, 어, 지속시간도 긴 편이어서, 음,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에게는. 이제 수업하기 전에 향을 켜놓고 이제 주변에 있는 좋아하는 오랑오랑이라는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를 픽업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 지하 공간에서 이렇게 나오면, 어, 저희 이런 시트지에 저희 책방 로고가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나가시면서 찾기 어려운데 그래도 저걸 보고 많이 찾아오시더라고요. 저희 책방의 자랑이죠. 남산타워가 바로 있고 그 아래로 오시면 신흥시장이 있습니다. 음, 신흥시장은, 음, 한동안은 정말 그 어르신들이 거주하는, 음, 시장으로 변모가 됐었는데, 최근 들어서 더욱더 많은 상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어, 좀 더 활성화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신흥시장 안에는 뭐 파카파우라는 타이 음식점도 있고, 제가 정말 늘 애용하는 그 오랑오랑이라는 카페도 있습니다. 모든 곳이 암흑이었던 시절에도 오랑오랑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제 신흥시장에 위치했었으니까 홀로 이제 빛을 내며 이 자리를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정엽 씨가 일을 하시는 날이었고 이제 아메리카노를 주문을 했습니다.
커피가 나오기 전까지 틈틈이 곳곳을 조금 촬영을 했고요. 이렇게 콜드브루도 캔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매번 약간 화병에 예쁜 꽃들도 있고 원두와 약간 드립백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를 받아서 이제 들어왔고, 이제 사 주 동안 나만의 책 만들기 수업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를 끝냈습니다. 오늘 딱 두 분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어, 빠른 시일 내에 태풍이 지나가고 맑은 날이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